예? 응?
<laughs>
와, 제2의 라더님인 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내가 또 날라가, 날라가. 잠시만. 가서 내가 좀 약 올리고 와야겠네요. 아. 어쨌든 오케이. 내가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서 날 도와줘. 나 심장 뺏겼어. 뜯겼어 지금.
뜯겼어, 뜯겼어, 뜯겼어.
아!
누가
으르세스 시어크!
없어. 여기가 그 전쟁터인가?
너도 내려와라! 어느 날 미쳐날 될 거다!
잠시만. 능력이 안 나.
나 오늘 아무도 안 봐줄 거야. 오늘 각오해 오늘.
그래갖고 마일드님 퍼블 당하면 재밌겠다, 그쵸?
퍼블?
퍼블, 퍼블.
퍼블이 무슨 뜻의 약자인지 알고나 얘기하는 거야?
First blood!
Lady first blood다!
<laughs> 망했.
으르세스 쇼크!
그럼 저는 이만 준비를 하고 있죠. 꼭 마일드님을 퍼블 시켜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훗!
알겠다, 덤벼라.
훗!
어리석은 인간 도모다치여.
훗! 어쨌든 알겠습니다. 그럼 이만!
수고.
그리고.
여보세요?
뭐야, 하찮은 능력을 가진 녀석이여.
아니 빨리 이거 뭐예요?
으르세스 쇼크!
그래요? 오호! 아니 잠깐만, 마일드님 보통 그거 하나씩밖에 못 갖는 거 아니에요 원래?
나는 오늘 강력한 사람이라고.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뭐 지형 파괴자예요 마일드님 오늘? 오야 오야야야야야야.
아, 지금 심장 뜯겨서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어?
마일드님 심장 뜯기셨어요?
나 오늘 심장 뺏겼거든? 나 오늘 심장 없는 남자야. 나 오늘 감정 없어 오늘. 저기서 또 방어마을 구축을 시켰겠다. 어리석구만 기래.
<laughs> 주황색 사원?
어? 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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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꼭 가야 돼!
어머 저기 꼭 가야 돼.
지형을 파괴해서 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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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laughs> 오케이, 세 사람 끝.
아! 오케이, 내려와. <laughs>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마일드님. 마일드님? 야!
아, 이러지 말아봐 진짜.
아, 내가 3등이었어.
또 올라가?
아, 야, 잠깐만.
아, 이런 게 어딨어. 내가 먼저였어. 내가 먼저 왔단 말이야.
<laughs>
아, 잠깐만. 내가 먼저.
아, 같이 올라가.
아, 잠깐만. 마일드 저희 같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 잠깐만. 뭐야, 이건.
오케이, 2등.
오케이, 3등. 오케이, 3등.
오케이, 갔다 올게.
오케이. 아.
반갑다. 난 3등이다.
지금 뭐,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질문을 하려 왔다.
네네네.
나는 지금 게로의 색깔이 엄청 궁금한 사람 중에 한 명이야. 깜짝이야. 그래서 그 녀석의 색깔을 물어봤다.
네.
뭐야 이거? 야, 게로는 잠깐만, 색깔 어디지? 나갔다 들어서 보세요. 한 번 더 띄우세요.
아, 알겠습니다.
게로는
네.
파란색인가? 제발, 진짜 제발.
게로님은 파란색이 아닙니다.
아, 열받아 진짜. 바이.
바이.
아, 파란색 아니었어. 아, 잡아야 되는데. 아, 승질 돋과, 승질 돋과, 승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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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질나. 아, 심장도 뜯기고 아무. 아, 룸 좀 지우고 다니세요. 저기요, 저기 룸 좀 지워요. 바빌론 앞에. 누구랑 동맹 맺을 만한 사람 없을까? 동맹. 오늘은 누구랑 동맹을 맺어볼까? 얘랑 동맹 맺어볼까?
메리님 탈락 처리해버릴까요?
이봐,
네.
너가 저번에 나에게 동맹을 좀 해보자 라고 얘기한 적이 있지 않았나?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Now we are the team.
헉! 웬일이시지? 뭐지?
내가 너의 편이 되어줄게. 너가 그토록 원하던
헉! 헐, 뭔 일이야, 오늘?
으르세스 쇼크.
어?
설마 말드님이 내 전 색깔은 아니겠지? 그래서 팀을 하자는 거 아니죠? 그쵸? 그냥 마음이 그러는 거죠?
오늘 내가 너의 편이 돼줄 테니까 원하는 게 있으면 얘기를.
예. 헐, 대박. 웬일이시지? 맨날 팀하자고 해도 그렇게 안 해주시던 분이 뭐지? 뭔 일이야 오늘? 예? 어?
<laughs>
와, 제2의 라더님인 줄. 덜덜덜.
알았다. 아무튼 우린 지금부터 팀을 하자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지금 잠시 해보지.
예.
아, 오늘 이거 너무 재밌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오늘 너무 재밌는데? 뭐야?
잘못했네.
그러니까 날 건들지 말라고.
자네들 지금 잘못하시나 보다. 그 진실만 벗어야잖아 나.
내가 일부러 데미지를 안 들어가게 해준 거니까 나를 건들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뭐 물어봤어요 근데?
나는 게로의 색깔을 물어봤으나 내가 게로의 색깔을 잡는 게 아니더군. 이거 바빌론 다 깎아볼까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 하단부 차 해체. 오늘 바빌론 타러 도망 못 간다.
오케이, 저도 글로 갈게요. 마요랑 통화할게요.
바이. 오늘 여보세요?
말드군!
무슨 일이에요, 맞아 선생님?
응, 말드군 색깔 공유해볼래요?
아, 너라면 믿음직스럽지. 어딘가?
저는
아니, 어디 있나?
아까 말드님이 막 펑펑 터트리신대요.
야, 내가 터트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그러면 그 주황색 사원에서 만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제 폭발이 있는 건가? 말드님이구만. 말드군!
잠깐만, 저거 계속 한번 해보자는 건가? 아, 왔군. 일로 오게. 잠깐만. 옆으로 비켜보게. 들어오게. 우리 집이네.
어이. 할아버지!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빨리 오게. 아, 나 오늘 심장 뜯겨서 지금 기분 진짜 안 좋아. 빨리 와!
헉, 개로를 잡아야겠군.
아, 이거 멀미 있으면. 자, 색깔 공유를 시작해볼까?
알겠습니다.
잠깐만. 낚시일 수도 있잖아.
저를 못 믿는 거야, 말드군? 내 초롱초롱한 눈가를 봐요, 말드군. 아니, 누나를 봐요, 말드군.
한 대 더 맞으면 넌 가. 자, 가자. 하나, 둘, 셋!
왜 안 보여지요? <laughs> 말더군? 왠지 내 죽는 각이잖아. 안녕히 계세요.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헐.
내가 한번 봐준 거니까 말이야.
헐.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coughs>
여보세요.
뭔가.
마일드님, 저랑 색공유 하실래요?
어딨나?
저 여기 그 바빌론 타워.
아, 근데 너는 못 믿는. 아, 오늘 연다 루피구나.
연단님 루피예요?
아, 루피네, 연다 오늘.
아, 막 큰일 났다.
바빌론 타워?
네, 가고 있어요.
주황색 사원으로 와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와, 오늘 연피 못 잡을 텐데?
아, 저거 쓰고 이제 숨어 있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저 주황색 사원 안에 있습니다.
근데 아, 오케이. 주황색 사원 안에 있다고?
네. 두두.
어디 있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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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드, 여기, 여기, 여기. 아이, 뭐야, 저 메리네?
주황색 사원? 주황색 사원이 어디 있지?
어디 계세요?
아, 여기구나. 어, 들어간다.
아, 네. <laughs>
왜?
와, 정말 임팩트 있게 오시네요.
태!
마일드님, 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다 보이지 않아요?
아, 따라와, 따라와.
정말 임팩트 있게 오셨네요, 와.
아, 그럼. 난 상남자니까.
아니, 고통 몇 개 있으세요?
어?
고통 몇 개 있으세요?
<clears throat> 시험을 한번 보여줘? 일로 와봐. 건물 하나는 없애줄게.
건물 하나를 없앤다고요?
일단 일로 와봐봐.
네.
<clears throat>
아야.
자, 여기 앞에 보여? 언덕 보여?
와. 네네네.
잘 봐.
네. <laughs>
으르세스 쇼크.
뭐야 이게? 저 정말 스바라시아네.
스바라시에.
자, 이제 공유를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없죠.
하나, 둘, 셋 하면 공개하도록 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확실해?
네. 마일드님도 확실한 거예요?
내가 언제 거짓말했었던 건 너밖에 없었어.
그럼 저희 그 양털 색깔 똑같네요, 그거. 자기 색깔하고.
그렇지.
오, 마일드님 파란색. 오. 그럼 연두색을 조심해야겠네, 마일드님이.
아, 또 끊긴다. 이거 우르세스 쇼크 쓰면은 끊기네.
아니, 그거 너무 써서 그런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너무 쓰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laughs>
아무튼 말이야.
이렇게 예.
전쟁은 시작되었어.
아, 맞죠. 마일드님, 그리고 그 뭐지, 그 뭐냐, 진실의 방 이용하셨잖아요.
그렇지.
저도 진실의 방 이용했는데 서로 공유?
아, 오케이, 콜.
오케이.
나는 게로가 연두색인지 물어봤으나 게로는 연두색이 아니었다.
저는 라더가 검은색인지 물어봤는데 검은색이 아니었습니다.
아, 연두색 누굴까?
그니까 연두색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게로님이 연두색이 아니면 라더도 검은색 아니고 뭐야?
잠깐만 갔다 올게.
아,
삽니다!
사러 오셨어요?
예예예, 얼마죠?
이야, 진짜. 가격은 진짜 싸거든요?
예예예.
그 남의 색깔 하나만 알아와 주세요.
아, 제가 타날님의 색깔을 압니다.
그러면은, 타날리 무슨 색이세요?
빨간색이요.
빨간색이. 아, 진짜 타날리 빨간색 진짜 맞아요?
본인이 보여줬어요.
그래? 오, 아, 남장님이 글쎄 흰색이에요, 흰색. 대단하죠?
흰색?
남장님이 흰색이래. 대박이죠?
진짜 흰색이야?
네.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네. 이걸, 사이타마 사원이 어디야?
와, 사이타마 저기다! 하!
잠시만. 아, 물어봐요, 물어봐요.
사신! 사이타마 신전 사사에게! 뭐 물어봐, 너 뭐 물어봤었지?
어디야,
뭐 물어봐 줄까?
네네네. 저 남자님 진짜 흰색 맞는지 좀.
남자 흰색 맞는지? 오케이, 갔다 올게.
응.
빨리 물어보겠다. 남자애는 흰색인가?
남장님은 흰색이 아닙니다.
남자의 뻥치고 흰색 아니야.
흰색 아니라고요?
거짓말한 거야.
야, 남자. 따라 나와. 야! 그러면은 제가, 지금 한 사람을 좀 옥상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뿅!
나 쟤 죽일 거야.
개로 잡으면 퀵뷰 1년치. 열받아. 아, 열받아! 일로와. 아, 또 끊겨. 어? 응? 이걸? 이걸? 응? 뭐야?
뭐가요?
진짜 잡았는데?
어?
이걸?
잠시만.
이걸? 응? 이걸?
자, 칼로 잡은 거죠, 저거. 자, 마일드님, 룰이 있습니다. 하도 이게 실수로 잡는 적이 좀 많지 않습니까?
아, 그치.
그래서 현대 사회처럼 피해자가 합의를 해주면 무효 처리가 되고, 피해자 합의를 안 해주면 그냥 처리가 됩니다.
아, 그런 제도가 도입됐구만.
네, 만약에 근데 피해자가 합의 처리 안 됐는데 만약에 진짜로 잡는 색깔이었다면 게로님은 탈락하게 되고, 아니라면 메리가 대신 탈락하게 됩니다.
자, 과연 그러면 여기서 합의가 될 것인가? 자, 합의가 되었나요? 자, 제일 중요하죠. 아, 근데 저거 잡았는데 진짜 색깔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피해자가 이걸 그러니까 무효로 친다 아니면 아닐 수도 있다 이거를 정할 수 있는데, 만약에 진짜로 새기면 그 이미 결정하는 순간 이미 탈락이에요, 자기가.
어, 그치.
네, 그죠. 그러니까 그건 피해자의 결정에 달려 있어요. 과연 근데 그걸 아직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이거 우연찮게 잡는 색깔이어라.
마드님.
어?
My name is for. 지금 저렇게 처리가 되네요.
어떻게 처리된 거야?
저 채팅을 보세요, 마드님. 잘못 잡은 걸로 처리가 됐답니다.
아, 그럼 쇼버가 된 거야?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깝잖아.
My name is Poronix.
한 오토코를 죽도록 죽고 있는 오토코다.
그 오토코가 누구지?
바로 메리!
메리?
하고 바로 할아버지! 노인 공격을 하고 싶군. 하지만 마일드님, 저는 오늘 진실의 방을 두 번이나 갔다 왔죠. 하지만 둘 다 그 두 상황으로 왔지만 둘 다 제가 담는 색깔이 아니었습니다.
아! 내가 혹시 자네가 잘못 알고 있는 색깔이 있다면 내가 아네.
일단 마일드님, 저랑 정말로 진실로 진짜로 색공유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어딘가.
전 지금 아까
아.
게이타마 사원이 있던 곳입니다. 전 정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이타마 사원.
예, 이번엔 제가 먼저 요청한 겁니다.
알겠다.